자기가 이제 그 망해가지고 어? 봉급을 못 주니까 당신은 왜 돈 안 주냐고 당신 소리 나는데
아니야, 한 번도 커피 사러
세상이 진짜로 무너지는 것 같은 거야.
왜냐면 그래도 사 년 오 년 다니다 보면 나만 그런
에? 보면서 아, 세상이 이렇구나.
그러니까 당연히
생각할지 몰라도
그때
왜냐 월급 못 주는 상판에 내가 월급을 못 주니까 네가
산에 대해서 무서워지고
그러니까
나가서 딴 데 가서 일이나 해야겠다.
무서워지는 거야. 그리고
그렇지, 당연히 그렇게 얘기지.
그다음에 내가 되면 내가 우리 같이 일할 수 있어.
나랑 안 맞는 산이 있어.
내가 주면 와라.
산에 가면 날씨가 안 좋아.
이제 그걸 이제 끝나는 건데 이제
이렇게.
뭐 설악은 까칠하든지 좀 무슨 일이 있어.
우리라는 게 세상이라는 건 없어요. 현실은 멀어. 진짜 멀어.
그러니까 설악은 또 여기랑은 틀려.
진짜 머는 게 돈 앞에서 내가 있잖아요.
북한산이랑 같은 바위가 들어가 보면 알아.
형제도 없다고. 형제가 피도 없어.
근데 같이 다니면서 나는 사고를 한 번도 없어, 설악에서.
그러니까 항상 보면 지, 지한테 유리한 세 시, 우겨갖고 이제 그냥 가려고 그러고 한다고 그러니까 그게 문제인 거야.
그만큼 분들하고 또 안전하고 재밌고. 응, 안전제.
엄마가 애를 낳자마자, 누나도 있지만 애를 낳자마자 나가서 나가 나가버렸어. 어? 근데 이제 그 아들이 그 무슨 뭐 그냥 뭐 뭐 원양 어산인가 뭐가 공무원 해가지고 뭐 이제 그거 해가지고 죽었어.
내가 안 입으면 우리가 열 명이면 열 명은 내가 다 안다. 그리고 내가 다 봐줄 수는 없잖아.
사고로.
응.
그 재산이 뭐 이제 그 일억 못 줘가지고 육, 칠억이 나온다는 거야. 어?
죽은 아들 앞으로.
어.
상속인이 이제 받아야 되는 거야.
상속인이 받는데
갑자기 나타난 거죠.
갑자기 오십육 년 만에 나타났대, 엄마가. 어?
아, 세월호 때, 세월호 때도 그랬어.
그러니까 오십육 년 만에 나, 나타나가지고 다
너는 바상하는 기분일지 몰라도 나는 노가다 떼는
상속권자도.
상속권자래, 유산으로.
기분이야.
그러니까 누나가 이제 그걸
그럼
꼭 떼매는 지는 것 같아.
신복에 올리고 국회에 올리니까
법이요. 그러지 뭐 어쩔 수 없어.
법위에서, 법에서 판사들이 뭐냐면 정에게 딱 하니까, 어?
근데 산에서는 알고 보면 자꾸 up해요.
엄마 보러 팔십 몇 세인가 먹은 엄마 보러 팔십육 세인가 엄마 보러 일억을 딸한테 주라.
응, 그게 창피해갖고 피해주는 게 아니야. 왜?
일억만. 그것도 안 좋아가지고 딸이.
아직 그런 일은 생기는 건 안 되겠지만은
아, 그래갖고 요번에 부활화법이 그 그거보다
그 지난번에 판결 받아가지고
내가 이 사람을 위해서 자해를 내가 내 돈으로
아 요번에 부활화법이 통과돼갖고 내년부터
어
끊을 수 있어야 같이 다니는
시행이.
그
거야.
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그러니까 안 났잖아.
지난번에 하나 판결은 지는 걸로 나왔던데?
안 났으니까 이제 근데 내가 딱 보면서
어, 진짜로.
그러니까 저, 저, 그 사람들이 싸가지 없는 놈들이 지는 걸로 나왔어.
내가 뭐 보면서 아까 얘기했잖아. 너 저기 뭐 아까 십일억짜리 뭐 종류별로 그 노인네가 욕심이 죽을 때까지 끝이 없구나.
걱정은 그런 거야. 그런 상황이 없어.
아, 그래서 내가 아니 잘 알지도 못했는데 그런 걸 왜 받았냐고.
어? 어. 그래 야.
그, 그 사람한테 얘기해 대화가 그 대화해 될 문제가 아니라고. 그 사람은 전형적으로 땡깡 부리려고 들어온 사람인데
아니 팔십육 세 먹은 어? 어머니가 그거를 어? 딸한테 일억을. 아, 나 그 소리 듣고서 세상 참, 어? 돈 앞에 비굴하구나. 이제 그 지는 이제 개가를 해가지고 또 지 새끼는 있겠지. 있잖아, 새끼. 그 걔한테만 주는 거야. 걔한테 주려고. 뭔가 남겨주려고. 어?
아들한테만 준다고.
어. 아니, 이제 지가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지금 개간 그 지금 보는 새끼들한테 주려고.
내가 사십 대 때 용접도 집에 다 카페잖아.
그러면 그 새끼들 그래야지. 어머니, 이건 아니지 않느냐.
내가 오늘 설악 칠억 개봉을 들어간다.
그러니까?
근데 그게 힘들어.
그러면 한 여섯, 일곱 시간, 여섯 시간.
그러니까 그거 참 돈 앞에
돈이 앞에 있으면
근데
있으면 하는 게 어머니
이왕이면 내 손에 내, 내 주머니 들어오기 말이지.
내가 홍익계단이 카페 이런 데는 다 있어.
이건 아니지 않냐. 이런, 이런 윤리 양심이 없는 거야 지금 세상에.
스무 개만. 그럼 걔 데리고 일주 전이고 이 주 전에 미리 들어가. 설물 좀 받으러 따라가.
참, 참 슬픈 얘기야.